슬러지의 혐기성 소화입니다. 혐기성 소화라는 것은 산소가 없는 상태, 즉 혐기성 상태에서 유기물이 산생성균, 메탄생성균 등에 의해 점차 분해되는 과정을 말합니다. 보통 혐기성 소화는 삼 단계 혹은 이 단계로 구분해서 설명할 수 있는데, 복잡한 유기물이 점차 가수분해 발효를 거쳐 부티릭산, 프로피온산 등의 고분자 유기산으로 일 차 분해되고, 이러한 고분자 유기산이 저분자 유기산인 아세트산으로 분해되고 일부는 수소가스로 분해되는 과정을 말합니다. 유기물이 이러한 지방산이 되는 과정을 산생성 단계라고 부르고, 이 생성된 유기산들은 최종 생산물은 아니고 다시 한번 분해되는데 메탄 생성균에 의해서 최종적으로 메탄가스로 분해되어 누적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단계를 가수분해 발효를 따로 구분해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구분하기도 하고, 일, 이 단계를 합해서 산생성 단계 그리고 메탄 생성 단계로 부르기도 합니다. 또 이 산생성 단계, 즉 유기산을 만들어내는 미생물을 산생성균, acidogenesis라고도 말을 하고, 이 산을 이용해서 다시 메탄가스를 만들어내는 미생물을 메탄생성균, 영어로는 methanogenesis라고 말을 합니다. 사실 산소가 없는 상태에서 미생물에 의해 유기물이 분해되는 과정은 비단 슬러지 소화뿐만 아니라 다른 유기물들, 예를 들면 음식물 쓰레기나 분뇨 등도 모두 혐기성 소화의 대상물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이러한 폐기물이나 분뇨 등을 혐기성 소화하여 최종적으로 메탄을 얻는 과정을 우리가 실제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메탄이 생성되는 과정은 크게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수소가스가 씨오투, 이산화탄소와 반응하여 메탄이 되는 반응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생성된 아세트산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가 바로 메탄 생성균에 의해 분해되어 메탄가스와 씨오투로 되는 이 두 가지 단계가 모두 메탄 생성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메탄가스는 우리 실생활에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천연가스 혹은 도시가스의 주성분이 메탄가스입니다. 또 엘엔지로 하여, 라고 하여 이 내추럴 가스를 액화시킨 액화 천연가스 등도 사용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액화시켰을 뿐 주성분은 모두 메탄가스입니다. 메탄은 수소와 탄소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매우 쉽게 산화되고, 이 산화되는 단계에서 많은 열량을 내기 때문에 매우 유효한 에너지원입니다. 우리가 가장 편리하게 사용하는 도시가스들의 주성분이 메탄이고, 현재 메탄은 땅속에서 채굴합니다. 가장 흔한 형태는 이렇게 불투수층 밑에 갇혀있는 이러한 메탄가스를 포집하는 것인데, 이러한 땅속에 묻혀있는 메탄가스들도 과거 수만 년 전에 이 지구상에 살았던 여러가지 동물, 식물들이 땅속에 매장되었다가 혐기성으로 분해되어 가스화된 후 가스가 통과하지 못하는 불투수층 밑에 포집되어 있는 것을 채굴해서 쓰는 것을 말합니다. 사실상 과거 수백만 년 전에 있었던 이러한 유기물들이 메탄 생성균에 의해 메탄가스로 전환된 반응이 때 있었다는 뜻입니다. 또 원유를 채굴할 때 원유 위에 원유로부터 분리된 메탄가스가 매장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요즘 많이 말하는 셰일가스, 즉 땅속에 모래 속에 갇혀있는 그러한 메탄가스를 추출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가장 흔하게는 이렇게 석탄이 매장되어 있는 지역에 나무들로부터 만들어진 메탄가스가 갇혀 있다가 채굴하여 쓰기도 합니다. 어쨌든 메탄은 매우 클린 가스이고 이를 연료로서 사용하면 우리 실생활에 크게 활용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사진은 도시 쓰레기를 매립하는 매립장 사진인데, 이 매립되는 쓰레기 안에도 많은 유기물들이 섞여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땅 속에 매립하게 되면 이제 산소가 차단되어 혐기성 상태가 보존되고, 그러면 이 혐기성 상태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혐기성 소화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포획되어 있던 유기물들이 혐기성 균에 의해 분해되어 실제로 메탄가스가 발생하게 됩니다. 아래 시설들은 이 메탄가스를 추출해서 연료로서 사용하기 위해 많은 우물과 메탄가스 포획 관로를 매립지 안에 심어놓은 이런 형태입니다. 매립지 안에 유공관을 심고 부압으로 빨아내어 메탄가스가 대기 중으로 날아가는 것을 방지하고, 또 이렇게 포획된 가스를 연료로 쓰기도 하고 발전을 하기도 합니다. 참고로 메탄가스는 또 온실가스 중에 하나로서 대기 중에 노출되면 그만큼 지구온난화에 영향을 미치는 물질이기도 합니다. 메탄가스 발생량을 계산하는 예제입니다. 만약 초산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 일 킬로그램이 완전히 혐기성 분해되었다고 가정하면 이산화탄소와 메탄가스는 각각 몇 입방미터가 발생하겠는가를 예측하는 문제입니다. 조건은 영 도씨 일 기압을 가정했습니다. 초산은 씨 투 에이치 포 오 투이고 이를 이게 이 초산이 메탄화가 되면 씨에이치 포 더하기 씨오투로 전환됩니다. 즉 초산 육십 그램이 분해되면 메탄 십육 그램과 이산화탄소 사십사 그램이 생성된다는 뜻입니다. 몰수로는 초산 일 몰이 분해되면 메탄 일 몰, 이산화탄소 일 몰이 얻어집니다. 문제에서 초산 일 킬로그램이 분해된다고 가정했으므로 일 킬로그램을 몰수로 환산하면 초산 육십 그램이 일 몰이므로 천 그램은 십육 점 육칠 몰이 됩니다. 따라서 초산 십육 점 육칠 몰이 분해되었으므로 메탄 십육 점 육칠 몰과 이산화탄소 십육 점 육칠 몰이 생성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영 도씨 일 기압 조건에서 메탄가스를 부피로 환산해 보겠습니다. 부피로 환산하기 위해서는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 필요한데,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라는 것은 ideal 가스에서 압력과 부피 그리고 온도의 관계입니다. 다른 말로 보일 샤를 법칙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자, 이, 이 얘기는 이때 몰수에 비례해서 압력과 부피가 결정이 되는데 R이 기체상수이고 기체상수 값은 영 점 영팔이가 됩니다. 만약 압력이 일 기압이고 일 몰일 때 그리고 온도가 영 도씨일 때를 대입을 하게 되면 그때의 부피는 이십이 점 사 리터가 됩니다. 따라서 메탄가스 발생량은 십육 점 육칠 몰 곱하기 일 몰당 이십이 점 사 리터 하여 삼백칠십삼 리터가 발생합니다. 이산화탄소 역시 같은 부피로 발생하여 삼백칠십삼 리터가 됩니다. 실제 소화가스의 비율과는 실제로는 다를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메탄가스는 물에 잘 녹지 않는 가스이기 때문에 대부분 소화가스로 기체 상태로 물 밖으로 나오는 데에 반해서 이산화탄소는 물에 잘 녹는 기체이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발생량이 전부 다 기체로 물 밖으로 나온다는 뜻은 아닙니다. 따라서 실제 소화가스의 비율이 이산화탄소와 메탄이 부피비로 일 대 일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 만약 가스의 온도가 삼십오 도씨라면 부피는 어떻게 달라지겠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실제로 혐기성 소화는 영 도씨에서 일어나지는 않고 보통 삼십오 도씨, 즉 인체의 소화 온도와 유사한 온도에서 가장 활발히 일어납니다. 따라서 소화조가 삼십오 도씨라면 일단 소화가스도 삼십오 도씨로 볼 수 있고 부피는 달라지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기체에서 온도가 증가하면 부피도 늘어납니다. 즉 온도와 부피는 서로 비례 관계에 있는데 비례하는 온도는 섭씨가 아니고 절대 온도에 따라서 부피가 비례합니다. 이를 샤를 법칙이라고 말을 합니다. 샤를 법칙은 온도와 부피의 관계로서 티원분의 브이원은 티투분의 브이투, 즉 온도가 증가하거나 감소하면 이에 비례하여 부피도 증가하거나 감소한다는 뜻입니다. 현재 영 도씨일 때의 부피가 삼백칠십삼 리터입니다. 따라서 이를 삼십오 도씨로 환산하게 되면 영 도씨 즉 삼백칠십삼 리터 곱하기 영 도씨의 절대온도 이백칠십삼에 삼십오 도씨의 절대온도 이백칠십삼 더하기 삼십오를 곱하여 메탄 발생량은 사백이십일 리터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산화탄소도 똑같이 삼십오 도씨 조건이 되므로 같은 양 사백이십일 리터가 발생하게 됩니다. 참고로 절대 온도는 켈빈 온도라고 하는데, 켈빈 온도는 섭씨에 이백칠십삼을 더한 값이 곧 절대 온도가 됩니다.